안녕하세요. 지금살이 살리꾼 한결입니다. 여러분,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? 저도 그런 질문 많이 하는데 여러분도 그런 질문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걸까? 또 어떻게 사는 것이 인간답게 사는 것일까라고 하는 질문 요즘 참 많이 하게 되는데요. 저와 여러분 그런 질문들 또 계속하면서 물어가면서 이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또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요한복음 제7장 마지막 후반부에 나오는 내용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로운 인생 27번째 같이 고민하면서 나눠보길 원합니다. 여러분, 어떤 인생이 지혜로운 인생일까요? 첫 번째 지혜로운 인생은 열린 귀를 갖고 사는 인생이 지혜로운 인생입니다. 상대방이 좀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이 바른 소리하면 들을 수 있는 귀를 갖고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인생이라는 거예요. 우린 그렇지 않잖아요. 상대방이 바른 소리하고 옳은 소리하면 나하고 관계가 좋지 않으면 네가 왜 그런 얘기해? 네가 왜 그딴 얘기해? 라고 오히려 싸붙인다는 거예요. 그러나 내가 비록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이 옳은 얘기하면, 바른 얘기하면 들을 수 있는 귀를 갖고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들을 청자를 한자로 보면 이런 뜻입니다. 귀에다가 손을 대고 듣는다라고 하는 뜻이에요. 남들이 바른 얘기하면, 남들이 옳은 얘기하면 귀에다가 좀 손을 대고 들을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죠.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정말 많은 가정의 구성원들이 있지만 정말 옳은 얘기할 때 귀에다가 손을 대고 들을 수 있는 사람, 그 한 사람이 있는 가정 괜찮겠죠. 또 그 한 사람이 있는 직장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한 사람이 있는 교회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만 하고 남들 얘기 듣지 않은데 정말 상대방이 얘기할 때 귀에다가 손을 대고 들을 수 있는 사람, 그 한 사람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유명한 철학자 키에르케고르가 2차 세계대전을 끝낼 즈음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유럽에서 한 사람의 크리스찬이라도 찾아볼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했어요. 이유는 독일 사람들이 유대인 600만을 학살할 때에 독일 인구의 95%가 나는 기독교인이요 라고 자랑을 했어요. 상식적으로 맞지 않잖아요. 한 사람이라도 기독교인이 있었다면 그 많은 유태인들을 그렇게 죽일 수 있었겠느냐라고 하는 질문이에요.
예레미야도 비슷한 얘기가 나옵니다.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정의, 하나님의 공의를 따르는 한 사람만 있어도 내가 이 성을 사하겠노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어쩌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시대에 필요한 사람은 한 사람이죠. 그 한 사람은 정말 상대방이 옳은 얘기할 때에 귀에다가 손을 대고 들을 수 있는 사람. 비록 원수라 할지라도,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그 사람이 바른 말을 하면 들을 수 있는 그 사람, 그런 귀를 가진 사람, 바로 그 사람이 지혜로운 인생입니다. 두 번째, 지혜로운 인생은 진리와 가까운 인생이 지혜로운 인생입니다. 여러분 누굴 가까이 하고 살아가십니까? 여러분도 가까이 할 만한 사람이 있나요? 가까이 할 만한 리더가 있나요? 요즘을 가리켜 G0의 시대라고 얘기합니다. 일명 글로벌 리더의 제로의 시대라는 거예요. 세상을 끌어갈 만한 지도자가 없다는 거예요. 믿고 따를 만한 지도자가 없다는 거예요. 내가 정말 그 사람이라면 따를 만한 영적 지도자와 거장이 없는 시대가 이 시대라고 하는 것입니다. 정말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 할 때에 우리 흔들리지 않는 리더를 우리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우리나라의 명산은 백두산이죠. 누가 뭐라고 해도 백두산이에요. 여러분, 산하면 흔들리지 않잖아요. 견고하잖아요. 요동이 치지 않잖아요. 신앙생활에도 그런 영적인 백두가 필요하더라고 하는 거예요. 산 밑에서는 온갖 요동치고 파도치고 중내, 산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지만 영적으로 흔들리지 않은 영적 백두를 갖고 있으면 쉽게 요동치지 않아요. 쉽게 흔들리지 않아요. 남들이 다 죽었다라고 얘기해도, 다 끝났다라고 얘기해도 거기에서 어떻게 해요? 괜찮아 그러고 툭툭 털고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 지혜로운 인생은 바로 영적 백두를 갖는 거예요. 다른 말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. 진리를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. 세 번째 지혜로운 인생의 특징이 있다면 편견으로부터 자유로운 인생입니다. 오늘 말씀 보니까 52절의 말씀 보니까 갈릴리 얘기가 또 나와요. 계속 반복되어지는 말씀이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라고 하는 얘기죠. 갈릴리는 어때요? 고통의 땅이고 어둠의 땅이고 정말 절망의 땅이고, 갈릴리 하면 사람들이 아, 고생스럽다, 고난이다라고 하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는 땅입니다. 근데 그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옵니다. 선지자가 나옵니다. 그 땅에서 탁월한 리더가 나와요. 여러분, 지혜로운 인생 어떤 인생일까요?
이런 세상의 편견으로부터 자유로운 인생입니다. 물론 내가 세상의 편견으로부터 100% 자유로울 수 없겠죠. 그러나 끊임없이 어떻게 자유로울 수 있도록 노력하는 인생이겠죠. 갈릴리니까 안 돼, 여자니까 안 돼, 남자니까 안 돼, 뭐 장애가 있으니까 안 돼, 많이 배우지 못했으니까 안 돼, 뭐 많이 없으니까 안 돼. 그래서 우리는 수많은 편견을 갖고 살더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진리에 아무런 영향이 없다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런 수많은 편견들이 진리에 오히려 장애물만 될 뿐이라는 거예요. 내가 진리를 알고 진리를 찾아가고 진리를 깨닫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, 그 편견이 얼마나 많은 장애물이 될까라는 질문 해보셨습니까? 세 번째 지혜로운 인생이 있다면 세상의 편견으로부터 자유로운 인생. 그 사람이 돈이 많다, 작다, 그 사람이 여자다, 남자다, 그 사람이 뭐 공부를 많이 했다, 작게 했다라고 하는 그런 편견이 아니라 그저 한 사람의 인생으로 봐줄 수 있는 사람, 그저 하나님의 한 사람으로 봐줄 수 있는 사람, 바로 그 사람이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한 주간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정말 원수가 바른 말을 해도 나는 듣겠다라는 마음을 갖고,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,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으로부터 자유로운 그런 지혜로운 인생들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